와, 내가 또 누굴 만나러 여기까지 기어코 와버렸네. 제가 좀 요즘 서운한 사람이 있어요. 제 영상에 좀 자주 나왔었는데 요즘엔 안 나오는 사람인데 한 달 만에 카톡을 읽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저도 안 읽는 편이긴 해요.
아, 그렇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읽어요. 그리고 친한 사람들도 읽는단 말이지. 근데 한 달 동안 안 봤다는 건, 걔가 저 같은 스타일은 아니잖아요. 근데 한 달 동안 안 봤다는 건 저로서는 살짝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있어서 한 달 만에 카톡을 보길래 이 근처에 있다고 해서 왔어요. 나한테 서운한 게 있나 그렇더라고. 아, 진짜 내가 서운하게 한 게 있나? 약속 시간 미리 온 것도 있는데 너무 늦게 온다. 할까? 어, 일로 와라. 너 일로 와. 여기 의자 갖고 왜 보자고 했는지 알아? 왜 한 달 동안 카톡을 안 봤어?
아니, 한 달은 아니에요, 오빠.
우선 내가 서운하게 한 거 있나부터 물어봐야겠다.
그런 건 없어요.
아, 오랜만에 보니까 서먹하네, 디기. <laughs> 디기 우리 이런 사이구나.
아니에요. 서운한 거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솔직히 한 달은 아니에요.
내 체감은 한 달이었어. 바로바로 카톡 보던 애가 몇 주 이렇게 안 본다?
안 보려고 안 본 건 아니죠, 당연히.
읽씹이면 그나마 좀 뭐 있나 이러겠는데 안 읽씹이 더 기분 나쁜 거 알죠?
아니, 아예 안 읽씹도 아니었던 게 그냥 온 줄 몰랐어요. <laughs>
아, 구라 개친다. 와.
진짜로.
아, 빨리 솔직히 말해. 왜 그랬어?
아니, 진짜예요. 요즘 제가 핸드폰을 잘 안 해가지고.
그럼 며칠 동안 그랬다고 치자.
아니, 계속 남자친구랑 있었어서 거의 맨날 만나가지고.
왜 오늘까지 안 봤었어? 아, 남자친구 때문에? 자주 만나?
거의 맨날 만나요.
남자친구 좋아? 얼마나 돼서 사귄지?
산지 한 2달?
두 달? 두 달이면 이제 여행 갔다 왔어? 안 갔다 왔어?
갔다 왔죠?
갔다 왔어?
네.
그러면은 여행 갔다 왔으면은 뭐 손 잡고 뽀뽀하고 했겠네?
남자친구랑 뽀뽀도 안 했어요.
야! 씨! 뭘 쳐다봐, 야. 저기 쳐다봐가지고. <laughs> 남자친구랑 뽀뽀도 진짜 장난이 아니라 안 했어?
네.
야, 뭘 꼬라봐, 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진주랑 영상 자주 찍었잖아요. 진주 자주 나왔는데 최근에 댓글에도 달리고 왜 안 나오냐 뭐 이런 댓글도 좀 있었는데 저도 연락이 안 됐었던 거예요. <laughs> 아무튼 뭐 나랑 쌩 까고 뭐 선 그으려는 줄 알았지.
아, 아니에요. 뭘 세게 까고 선을 그어.
뭐 내가 저 사실 뒤에서 진짜 깨끗하게 실수 안 하거든요. 근데 솔직히 말해봐. 그렇잖아.
네.
오랜만에 만났든 알고 지냈든 실수한 거 단 한 번도 없어요. 근데 내가 트라우마가 있는 게 내가 실수를 안 했다고 생각했는데 실수할 수도 있잖아. 그래서 물어보는 거지.
실수하신 거 없어요?
너 그럼 요즘에 클럽 안 가냐?
네.
자기 하는 거야. 남자친구가 싫어해?
같이 가는 걸 추구하는?
같이 가?
일단 요즘 코로나라서 간 적은 없어요.
연애하더니 이뻐졌네 좀.
그래요?
피부도 더 좋아진 것 같고.
그래요? 그런가요?
<laughs> 아 요즘에 이거 별이가 보면 기분 안 나빠하길 바래요. 너 <laughs> 얘가 연락이 안 돼가지고 최근에 제 영상에 진주 노란머리 때랑 똑같은 그 여동생 있죠? 걔도 처음에 연락하게 된 게 일단 진주가 연락이 안 돼가지고 오랜만에 연락해가지고 야 저기 <clears throat> 오랜만에 볼까? <laughs> 이래가지고 진짜 힘들게 산다 내가 진짜. 별아 그 다른 뜻은 아니야. 진짜 나 너 좋아해. 남친구 연세가 어떻게 되죠? 어? 25? 나랑 동갑이네.
장난이에요, 쪼크쪼크.
많이 먹고 연락 씹지 마라. 맛있는 거 사주는 이런 오빠가 어딨어? 어? 어? 응? <laughs> 아 진짜 연락 씹지 말고.
감사합니다. 안 씹을게요. 무슨 일이 있지 않는 이상 바로바로 볼게요.
아 근데 그건 있어요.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안 될 것 같기도 하다. 왜냐면 솔직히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여자친구가 나 같은 남사친이 있다. 질투가 안 날 수가 없겠다. 생각해보니까는
질투 안 해요. 아니, 질투 안 한다니까요.
아니야, 그거 말만 그런 거야. 남자 아니야, 말만 그런 거야.
아니라니까요.
아 말만 그런 거야.
제가 지금 여기 나온 것도
아니 말만 그런 거라고. 질투 안 하는 척. 그래 갔다가 쫓아내볼까봐.
아니에요.
오늘따라 진짜 못생겼구나.
전 대가리가 크네요, 오늘도.
진짜 제가 본 여자 중에 제일 못생겼어요.
제가 본 남자 중에 제일 대가리가 커요.
아 제가 못난 거 알아요. 죄송합니다. 아 맛있게. 어? 따라하지 말랬지. 남자야 남자.
남자 어떻게 알아?
손가락이 이게 무슨 거지 노숙자야.
밖에서 기다릴 테니까 빨리 식사 맛있게 하고 와요.
야 일로와.
빨리.
이런 형 없습니다. 저 새끼 진짜 일 잘하긴 해. 왜냐면은 나 맞고 다닐까봐 쫓아온 거야. 근데 내가 뭐 맞을 일이 있겠냐? 어?
진짜 존나 못생긴 애가 그렇게 쳐다보니까 진짜 족같다. <laughs>
진짜 머리 존나 큰 사람이 그렇게 쳐다보니까 진짜 더 똑같아요.
이렇게 먼저 쳐다봐놓고서 와, 서운하다 진짜. 에, 찐따였던 거죠. 아, 남자친구는 있어도 이해하실 거야. 자주 보자. 여자인 줄 알고 만약에 저기요, 혹시 <laughs> 아, 콧물 나왔어 씨발. 아, 진짜 쪽팔리네 진짜. 아.
이분은 머리 손질을 잘했어요.
스토커야 너?
아니, 그건 아니고 형을 좋아하는 사람이.
아, 이 새끼 뒤쫓아오네. 스토커도 아니고. 보디가드야? 내가 만약에 맞는다 한들 너가 뭘 도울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형보다 일단 힘이 세니까 뭐든지 돕지 않을까요?
진심이야?
그래도 아니, 형이 만약 1대1로 길에서 시비가 붙었다 쳐요? 힘으로 안 돼, 형이. 그러면 이제 대가리수로 제가 도와주는 거죠.
특수폭행을 한다?
아, 특수, 아니, 말리는 거죠, 저는.
와, 범죄자를 제가 매니저로 뒀네요, 여러분.
형을 도와줄라 했는데 바로 범죄자 취급을 해버리네.
제가 어제 영상에서 고민이 많다고 했던 것도 이것도 있었어요. 이유 중에 하나가 내가 모르게 사람들을 서운하게 하나? 그래가지고 너도 좀 주변 사람 서운하게 하는 거 있냐?
저는 근데 좀
형이 너한테 서운하게 하고 이런 거 별거 그 문제 없어?
아, 그거 빼고 다 괜찮아요.
아, 그래?
예.
좀 서운하게 한 게 있어 너한테?
뭐 생각하려니까 많네요.
아, 미안하다. 아무튼 뭐 최근 고민이 그랬습니다. 뭐 이것도 있고 저것도 있고 뭐 결혼도 있고 뭐 이것도 결혼한 줄 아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 아직 결혼 안 했어요. 제가 비밀 보여드릴까요? 아, 왜 따라와?
아, 씻어.
쟤 둘이 뭐 있는 것 같아요. 그치?